안녕하십니까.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은 라오깨알입니다. 옛날에 이런 농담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만약에 북한군이 한국에 쳐들어와서 한국이 위기에 처하면 여의도 국회의사당이 열리면서 로버트 태권브이가 나와서 나라를 구한다, 이런 농담을 했었죠. 지역마다 다르지만 로버트 태권브이가 산이 쪼개져서 나온다, 강에서 나온다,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곤 했습니다. 요즘 친구들도 이런 농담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우리 세대는 일본 애니메이션 그 마징가 제트 영향을 많이 받은 세대라 그런 것 같습니다. 라오스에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 바로 탓담입니다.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검은 탑이라는 뜻입니다. 비엔티엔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16세기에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 불탑입니다. 탓담에는 강력한 나가, 전설 속의 뱀이죠. 나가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가는 비엔티안 주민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1827년에 태국, 그러니까 당시에 시암이죠. 태국의 침공으로 비엔티안이 점령되었을 때 이 나가는 비엔티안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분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암의 군대가 도시를 점령한 후에 나가는 사라졌고, 원래는 황금색 탑이었는데 검은색으로 바뀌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검은 탑, 탓담이라고 불린답니다. 나가라고 불리는 뱀은 라오스에서 신화적, 종교적, 문화적 그런 상징성을 가집니다. 원래 나가는 힌두 신화에서 신성한 뱀 또는 용으로 묘사됩니다. 나가는 보통 반인 반수의 모습을 나타내며 강과 호수, 바다 등 물과 관련된 곳에 서식한다고 여겨집니다. 힌두 신화에서 중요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바로 우유의 바다 젓기입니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바수키라는 나가가 등장을 합니다. 선신들과 악마들이 불사의 음료 암리타를 얻기 위해서 협력하여 우유의 바다를 휘저을 때 바수키는 휘젓는 줄로 사용이 됩니다. 선신들과 악신들은 바수키를 만다라는 산의 둘레에 감고 선신들이 꼬리 쪽을 잡고 악신들이 머리 쪽을 잡아 바다를 휘젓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신성한 물건들과 함께 불멸의 암리타가 생성이 됩니다. 캄보디아 앙코르와트에 가시면 부조에서 생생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힌두교의 삼신 중에서는 비슈누라는 신이 아난타라고 불리는 시사나가 위에서 잠을 자기도 합니다. 이는 우주의 균형을 유지하는 무한의 뱀으로서 비슈누 신이 쉬거나 명상할 때 그의 몸을 감싸는 역할을 합니다.
라오스의 불교가 정착하기 전에 크메르에서 전해져 있었던 힌두교의 영향을 라오스도 받았나 봅니다. 비엔티엔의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인 왓 시무앙 이런 이 사원도 원래는 힌두교 사원이었습니다. 그 흔적이 지금도 사원의 중심 건물 안에 신성한 돌기둥이 있습니다. 이 신성한 돌은 그 당시 힌두교 국가였던 크메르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불교 신화에서 나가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불교에서의 나가는 무찰린다 나가입니다. 불교 신화에서 나가는 불법을 수호하는 보호자, 수호자 역할을 로 자주 등장을 합니다. 나가는 부처와 그의 가르침을 지키고 불법을 지키기 위해서 위험에 처한 부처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가는 종종 사원과 불상 주위에서 보호자 역할을 하는 모습으로 묘사가 됩니다. 이는 나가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지키고 보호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야기에서는 부처가 보리수 아래에서 명상에 잠기고 있을 때 큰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무찰린다 나가는 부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타나서 그의 몸을 감싸고 그의 머리 위로 머리를 펼쳐서 비와 바람으로부터 그를 지켜주었습니다. 부처가 명상에서 깨어나자 무찰린다는 사람의 모습으로 변해 부처 앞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찰린다의 헌신과 부처에 대한 보호의 상징으로 불교 예술에서 자주 묘사됩니다. 모든 라오스 불교 사원에 가시면 또아리를 틀고 머리를 펼친 나가 위에 앉아서 명상을 하고 있는 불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사원 난간 역시 나가의 형상으로 장식이 되어져 있습니다. 나가는 라오스 사람들에게 수호신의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루앙프라방이나 비엔티엔은 메콩강 강가에 있는 도시입니다. 나가가 물하고 관련이 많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가를 메콩강의 수호자로 많이 여기고 있고 그런 또 전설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메콩강에서 나가를 목격했다고 합니다. 이런 뜻은 라오스 사람들에게 나가가 신성한 의미를 가지고 또 지니고 있다는 뜻을 반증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시마다 나가에 대한 전설은 하나쯤은 꼭 있습니다. 조금 진부한 스토리이긴 하지만 한번 알아보면 옛날에 루앙프라방에 세 왕자가 있었어. 그들은 용감하고 지혜로웠고 그들의 아버지 왕은 이 세 왕자가 자라나 왕국을 더 위대하게 만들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세 왕자는 메콩강을 건너기 위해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근데 그들이 강 중간쯤에 이르렀을 때 강물이 갑자기 불어나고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그들은 위험에 빠졌고 강의 깊은 물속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 순간에 강 속에서 거대한 나가가 나타났습니다. 나가는 아름다운 비늘과 강력한 힘을 가진 뱀의 모습이었습니다. 나가는 세 왕자를 자신의 등에 태워서 강 건너편으로 안전하게 데려다 주었습니다. 왕자들은 나가의 도움에 깊이 감사했고 그들이 왕국으로 돌아간 후에 나가에게 감사의 뜻으로 사원을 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로 루앙프라방에는 나가를 기리기 위한 사원이 세워졌고 사람들은 나가가 강을 지키고 보호한다고 믿게 되었다는 얘기가 루앙프라방 전설입니다. 조금 뭐 뻔한 스토리긴 하죠. 그리고 비엔티안도 있습니다. 비엔티안은 번영하는 도시였으나 종종 외부의 침입과 자연재해로부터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 어느 날 도시에 큰 위기가 닥쳤죠. 강물이 흘러 넘쳐서 도시를 휩쓸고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고통을 겪었습니다. 도시의 주민들은 절망에 빠졌고 그들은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나가에게 기도했습니다. 그 순간 나가가 나타나서 메콩강 물을 잠재우고 도시를 보호했습니다. 그래서 나가는 강의 흐름을 조절하여 홍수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했고 사람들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다. 이 사건 이후에 비엔티안 사람들은 나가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나가에게 매년 기도와 제사를 올린다. 이 두 도시 스토리가 뭐 다 뻔하죠, 그죠? 우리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라오스에서는 나가는 단순한 신화적 존재를 넘어서 문화, 종교, 예술, 신앙, 뭐 생각, 이 전반적으로 깊이 뿌리를 내린 상징입니다. 그래서 나가는 보호와 풍요의 상징이고 라오스 사람들의 일상과 신앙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라오스의 전통 축제에도 나가가 등장을 하고 절에 가도 나가 상들이 많고 그리고 바치는 꽃 있죠. 꽃도 바나나 이파리 같은 거 그것도 나가 모양으로 만들고 그래서 나가는 이 라오스 사람들의 신앙에 그리고 문화에 아주 중요한 특징적으로 하나로 여겨지고 있고 라오스 역사, 문화, 종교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라오깨알이었습니다.